그리고 이거보다 더 유용한 명령어는 사실 help예요. 네, <laughs> 슬래시 help. 안녕하세요. 스튜디오 전산실의 한치입니다. 오늘은 텍스트를 입력하면은 그림을 그려주는 AI tool 미드저니를 활용해서 그림을 그리는 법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이게 그냥 그림을 그리는 게 아니라 미드저니로 그림을 잘 그리는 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고 또 시연을 해보고자 합니다. 미드저니를 활용해서 여러 가지 재미있는 놀거리들을 만들어 보고 있는데, 이렇게 미드저니를 반년 정도 가지고 놀아보니까 느낀 바가 좀 있었습니다. 요즘 언론이나 유튜브 이런 데서 보시면은 미드저니를 되게 만능 툴로 소개를 하고 있거든요. 사실 이거 직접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쉽지가 않습니다. 그림을 잘 그리기가 쉽지가 않아요. 물론 제가 직접 그린다거나 사람을 시키는 것보다는 비용과 시간이, 노력이 훨씬 덜 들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퀄리티 있는 그림을 그리기가 생각보다 쉽지 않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새로 마이크도 사고 장비도 샀기 때문에 요걸 써먹을 겸 미드저니를 활용해서 그림을 잘 생성하는 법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이 디스코드를 활용해서 미드저니를 하게 되는데, 디스코드 설치하고 미드저니 가입하고 구독하는 법은 본 영상에서는 따로 알려드리지 않겠습니다. 이제 그런 부분들은 다른 분들이 더 설명을 잘해 주신 영상들이 있어요. 네, 그걸 보시고 그냥 따라 하시고, 저는 다른 분들이 한 얘기는 별로 하고 싶지가 않기 때문에 오늘 그냥 본격적으로 생성하는 내용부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일단 구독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구독을 안 하시고 계시다면은 미드저니 뉴비 채널에서 생성을 하시면 되고, 저는 이제 구독자이기 때문에 제너럴로 들어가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가장 기본적인 명령어 imagine부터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imagine, 자, 슬래시 하시고 imagine, 상상하라는 뜻이죠. 스페이스 누르고 여기에다가 이제 미드저니가 그려줬으면 하는 내용을 써주시면 되는데요. 일단 커피 한 잔을 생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Waiting to start 하면서 생성을 시작을 하게 돼요. 좀 기다려야 됩니다. 또 이게 제게 생성되고 있는 도중에 다른 사람들도 이 방에서 생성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그리고 있는 것들이 쭉쭉 올라가요. 이런 것들을 좀 계속 관찰하고 싶으시다 하면은 계속 스크롤해서 포커스 하시는 방법도 있지만, 디스코드 우측 상단에 받은 편지함에서 제가 그린 그림 위로 이제 이동하기 눌러주시면은 제가 생성하고 있는 요쪽으로 오게 됩니다. 이렇게 미드저니로 1차적으로 생성을 하게 되면은 네 가지의 후보 그림들을 펼쳐 보여주게 되는데요. 위에서부터 1번, 오른쪽 2번, 자, 아래쪽 왼쪽 3번, 아래쪽 오른쪽 4번입니다. 그래서 1, 2, 3, 4 인데 이 네 개의 그림들이 다 마음에 안 들 수가 있어요.
그럴 때는 전체를 다시 한번 재생성하고 싶다 라고 하셨을 때는 오른쪽에 새로 고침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 cup of coffee라는 단어로 똑같이 생성을 하는데 똑같은 문장을 쓴다고 해서 똑같은 그림이 나오질 않아요. 미드저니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좀 어렵다는 거예요. A cup of coffee로 그림을 생성을 하고 있는데 완전 다르죠? 요 네 개랑 요 네 개가 다릅니다. 랜덤하게 생성되는 거기 때문에 그래요. 이렇게 해서 4개 생성된 거 중에 제가 마음에 드는 것이 있을 수가 있고 마음에 드는데 조금 바뀌었으면 좋겠다 싶은 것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마음에 들고 이거를 완성해 나가고 싶다 하는 그림은 이제 U3 upscale을 눌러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 그림이 upscale 되게 됩니다. 해상도가 높아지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아, 조금 바뀌었으면 싶은데 하는 것도 있으실 거예요. 그럴 때는 밑에 V3 variation의 약자입니다. 그래서 얘랑 비슷한데 좀 다른 애들을 생성하게 하는 버튼이에요. 벌써 upscale을 하고 있죠? 하면은 아, 뭔가 조금 더 디테일이 살아나고 또 그림의 사이즈가 커집니다. 점점. 이거는 variation인데요. 아까 그림이랑 같지만 요 컵받침이라던가 이런 게 조금 다르죠. 자, upscale이 완료가 됐어요. 네, upscale이 완료가 됐기 때문에 얘를 원본 보기 누르셔서 저장하셔서 써도 되는데 미드저니가 이거보다 일을 더 잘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upscale to max라고 하면은 이거보다 더 디테일을 살려서 더 큰 사이즈로 그림을 만들게 되고요. 여기서 다른 버튼들도 보이죠. 이제 light upscale redo가 있고 better upscale redo가 있는데 light upscale redo 같은 경우는 이게 지금 디테일이 너무 살아있으니까 이 디테일을 좀 뭉개서 upscale을 합니다. 그래서 그림은 커지는데 그림의 디테일은 조금 뭉개서 네, 보기 편하게 이 자글자글한 느낌 없이 얘를 그냥 좀 이렇게 크게 만들고 해상도만 높이고 싶다 라고 했을 때는 light upscale redo, 그리고 better upscale redo라는 것도 있습니다. 이거는 정확히 뭔지 모르겠는데 조금 더 기존 미드저니 알고리즘의 베타 버전을 시험해보는 뭐 그런 것 같아요. 얘가 이제 light upscale을 한 애인데요. 확실히 아까보다 디테일이 좀 줄어들었죠. 그러면서 저는 이 그림이 상당히 좀 보기 편한 것 같네요. 이렇게 하셔서 우클릭하셔서 저장하셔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차이를 느껴보세요. 얘가 max upscale, 그리고 얘가 light upscale, 얘가 better upscale이에요. 같은 upscale인데 셋 다 느낌이 조금씩 다르죠. 자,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제 remaster라는 게 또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remaster의 결과물이 상당히 좋더라고요. remaster를 또 눌러주시면 기존의 그림과 같은 건데 전혀 다른 느낌으로 좀 마감을 해주더라고요.
지금 몇 가지 리마스터 버튼을 눌러봤고요. 그렇죠. 좀 느낌이 완전 다르죠. 자, 이렇게 전혀 다른 느낌의 그림이 또 튀어나왔어요. 아까랑 완전 다르죠. 그래서 여기서 마음에 드는 애를 upscale을 시키시거나 베리에이션을 주시거나 새로 고침을 해가시면서 또 그림을 완성해 나갈 수가 있는 겁니다. 얘를 저희가 자주 사용하는 16대 9나 뭐 4대 3이나 이런 다른 비율 좀 바꿔주고 싶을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생성하실 때 아예 마이너스 마이너스 AR 하시고 띄고 16대 9로 해볼게요. 16대 9. 16대 9로 생성을 합니다. 근데 이미 생성된 거는 해상도를 바꾸기가 좀 힘들더라고요. 생성이 되었고요. 요것도 똑같이 요 중에서 마음에 드는 거를 upscale 하시거나 베리에이션 줘 가시면서 그림을 완성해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요것도 돼요. Wallpaper 하시면 그림의 사이즈가 저희가 흔히 바탕화면으로 많이 사용하는 1920, 1024, 여기서 HD라는 명령어가 또 같이 붙는데 요거는 고해상도 그림을 그릴 때 특화된 알고리즘을 작동하게 하는 명령어라고 하더라고요. 자, 이렇게 내가 생성을 여러 개 걸고 있을 때 쓸 수 있는 명령어가 있습니다. 슬래시 info. 자, 제가 지금 얼마의 시간을 썼고 뭐 얼마나 사용량이 얼마나 되고 지금 어떤 작업을 하고 있는지, 지금 러닝 잡이 이거 하나 뜨죠. Wallpaper 생성 중이다. 이렇게 제 상황을 좀 확인할 수가 있는 명령어가 이제 슬래시 info고요. 그리고 이거보다 더 유용한 명령어는 사실 help예요. <laughs> 네, 슬래시 help. 모르는 것이 있으면은 여러분들이 여기서 basic command, 뭐 엑스트라 옵션, 제가 좀 이따가 말씀드릴 엑스트라 옵션도 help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